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당면 과제로 떠오른 인생 2모작 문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서울에 이어 대전에서도 인생 2모작 지원센터가 출범했는데요. 첫 교육생을 배출하면서 베이비 부머와 그 이상 세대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군 대령으로 지난 8월 예편한 박인석 씨는 인생 2막의 진로를 상담사로 정했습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사회봉사활동으로 인해서 이제 상담이라든가 우리 병영생활 상담,
부대 지휘관으로서 많은 병사들의 고충을 들어주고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을 살려 취약계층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던 겁니다. 박 씨는 대전 인생 2모작 지원센터에서 4주간 시니어 코칭 지도자 양성과정을 밟으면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정말 이런 교육을 시키게 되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겠다. 또 제가 이것을 잘 할 수 있겠다. 그런 자신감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박 씨처럼 베이비붐 세대인 우춘희 씨도 인생 2모작 지원센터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경력 단절까지 겹쳐 고민도 많았지만 교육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경력 쌓기와 일자리에 도전하는 길에 나설 수 있었습니다.
사회공헌 활동을 하면서 자원봉사하면서 이렇게 경력을 쌓아서 하면 좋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용기 얻고 있습니다.
제2의 인생 설계를 준비하는 50대 이상을 위해 올해 문을 연 대전 인생 2모작 지원센터에서는 50여 명이 교육과정에 참가하고 있고 첫 수료생 배출을 계기로 창업과 재취업, 사회공헌 활동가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 취업으로 연계하는 일, 그것을 같이 우리 교육생들과 머리를 맞대고 시작하면 무난히 열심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50살에서 64살까지 대전의 예비 노년층은 31만 3천 명으로 시인구의 21%나 되는 상황에서 인생 2모작 지원센터의 역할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